와, 미친, 뭐야!
깔끔하게 10하고 끝내자.
헐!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어, 미친! 와, 나 씨. 오늘 뭐지? 어, 오늘 뭐야? 너 씨, 너 만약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안 쐈으면은 너 낚시로 블랙 먹었을 거야. 어, 뭐야? 어.
오늘 김병장 용돈 주는 날인가봐요.
야, 이거네.
나도
<laughs> 미친. 와, 나 오늘 용돈 받는 날인가 봐.
방벽을 더 빨리 깨줘야 돼요. 호그 없으니까.
나 씨, 미친. 아, 너무 고마워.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나, 아, 씨, 감사합니다.
와,
어. 아, 나 밖에. 와, 뭐야, 나, 와, 진짜.
역시 돈에는
잠깐만.
위도 있네. 나 이거 못
흐름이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집중해야 되는데, 씨.
위도 어디야?
아, 너무 기쁘다.
위도 2층 여기.
아, 나 이거 씨, 집중해야 되는데, 이거. 아, 너무 기뻐. 와, 이거.
안 되겠다, 빼야겠다.
아, 나 진짜, 이거 집중할게, 집중할게. 아, 내가 집중해서 이기는 모습을 보여줘야 보답을 하는 거야.
근데 한 번씩 돌아?
솔직히 맞지, 맞지, 진짜. 캐리를 할게요, 제가.
그 왼쪽.
집중할게, 집중할게요. 맥크리 성공 뺐어, 맥크리 성공 뺐어.
그거? 이거 없는 거, 우리 다.
둘컷, 둘컷.
없는 거예요.
세 컷. 네 컷.
이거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나 맥크리 나 이거 가져올게.
와, 나 씨, 오늘 너무 행복하다. 와, 오늘 무슨 날이야?
나 이거 오리사 가져올게. 나 이거 좀 줘요, 에비님.
아, 이거 꿈 아니지?
오리사 가져올게.
꿈 아니지? 어, 꿈 아니네. 와, 미친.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크게만 해도 지금.
둠피 평탄대야! 둠피 평탄대, 제발, 얘들아!
아이고, 죽었어.
아, 자꾸 방심하네. 딸핀 거 가지고.
아, 이렇게 간다? 리젠드 오른쪽에다 나타나야 돼.
둠필 좀, 둠필 좀, 둠필 좀, 둠필 좀.
리젠드로 이득을,
우리 2층에 계속해요, 계속해요, 계속해요.
방어 없어, 방어 없어.
리젠드로 이득 봐야 되는데, 이거?
어디 놀아? 야, 돌린다, 지금.
내가 돌아, 내가.
얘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나 피트 있어. 초월한데. 안 할거야.
오리사 볼게.
아래, 아래 맥크리다.
우리야,
여기 맥크리 있다, 맥크리. 나이스.
해봐요.
아, 저기 끝에 있다, 끝에 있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야.
아, 이거 확실히 병장형이 좀 잘하네.
나이스 위지.
나 솔직히 아까 초반 내절한 거는 너무 기쁜 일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고 이제 집중할게.
야, 이번 라운드 이기면, 만회, 만회.
이번 초월이 초월 안 아꼈는데 너무.
지금 개 빡 집중하는 중이야.
EMP 오지 않나? EMP 화이팅 해봐요, 야타님.
은빈이 알아서 하자.
EMP 있어, 저기. 올 거야. 우리 중앙에서 찍고 왔다.
아, 어디 몇 피?
이거 안 된다.
우리 왔다. 야생이다.
와, 오리사 개뻘 미친 거 아니야.
야! 야! 됐다.
미안해, 나 오리사 개뻘 썼어. 아.
쟤네 똥 뭐 있지? 쟤네 솜브라 공 있지 않나, 이제?
썼어, 방금 썼어, 방금 썼어, 방금 썼어, 방금 썼어.
네, 나 화이팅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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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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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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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laughs> 다시 오늘.
파라 나왔어, 이거.
너무 기쁘다. 파로 나왔어, 파로 나왔어.
네, 우리 다 없다. 3-3이야, 3-3. 템 없는 3-3. 야타님 빼봐. 이 혈 뒷골이야.
어, 괜찮아.
밑에 있으니까 해보자.
이렇게 갈까?
아, 맥크리 one! 와, 이게 안 죽는다고? 맥크리 평타 안 된다, 오른쪽.
야, 이거 딱이지.
나 잡아줬네? 아, 다행이다.
야, 이거 파라 뺄 수 있나?
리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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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브리. 리브리.
아,
그래, 페일인데?
둠피 가는 중 버틸 수 있어?
저기, 파라.
버틸 수 있어, 아직.
막상 가지.
막판 가자. 이게
막상 가지, 얘들아. 이거 무서워.
아, 막상 갈 걸 그랬다.
막상 가지, 한 번.
와, 저기 카운터, 그냥 내 카운터 다 들고 왔어.
나 공포 쓰라, 이제. 조금만 기다려봐.
천천히.
아, 나이스.
파라만 어떻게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파라만 어떻게 하면 될걸?
박턴이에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맥크리, 맥크리 파.
얘 카메라 가, 카메라. 야, 파라만, 파라만. 아, 한 방에 아. 야, 우리 파라, 파라.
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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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불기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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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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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생겼다.
파라.
맥크리 컷이야, 다시.
왜, 우리 루시파, 루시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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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긴데? 나이스! 와, 이거 액지님이 잘 잡아줬는데?
와, 액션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그니까.
점수 1대 0.
미쳤다.
아, 그러면은 오늘
선벌이야,
tum파.
이제 그 미국에 사는
tum파에
저희가 hiding.
이제 뭐야, 미국에 사는 저희 병청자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다 쏜 거야?
너무 넘어가지 말고 수단 오면은 가면 되거든?
근데 둘 다 공통점이 둘 다 미국에서 산다는 거네?
있다. 먹어야 돼.
이런 우연이 다 있나?
아이, 파라.
알았어. 좀 갈렸다. 우리 힐러들이랑 갈렸어.
오케이, 오케이.
갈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해킹 당했다, 해킹 당했다, 해킹 당했다.
아이고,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간다 간다.
해킹.
야, 프리필.
컷.
프리필.
해놨어.
나 E 없어 E 없어 E 없어 E 없어.
그다음에
야, 파라필. 앞에 주먹이야. 화면 루시오.
파라 핀다, 이거 끝났다.
정면에 맥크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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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때문에 가져가.
불교원, 불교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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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오케이.
이거 힐러킬 하면서 유잼으로 살면 이겨, 이거.
아, 그냥 합시다.
뭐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뉴욕에서 하시는데, 그럼 제 방송 평소에 얼마나 보셨어요?
둠피니 들어갈 때마다 주방 준다. 주방 들어가.
나이스.
원장님 이거 주방 주면서 아 이거
알지, 알지, 이거.
알아.
나이스.
여기 올라오는 게 있으면 이거 대각선 펀치를 죽이게.
아, 살렸다.
와, <laughs>
이제 끝이야.
텍사스에, 뉴욕에.
2층에 맥컬이 있다.
오케이.
오겠다 이거 오겠다. 왔다.
EMP 없는 EMP 없는 거
잡았어.
아 씨발 내가
하이딩 쪽으로 어디서? 뒤에 팔아. 나 밑에 없다 이거. EMP 있어. 나이스. 액션이 너무 잘해.
딜러 차이 나서 우리 그냥 1잉했대.
그렇지.
할 게 없는데.
딜러 차이 존나 올리는데.
필만 키보다 야타님 이거 hiding 해야 돼 이거. 오는 김에 그냥 hiding 해요 이거.
말 안 돼.
정정당당한 승부가 정정당당한
나 잡을 사람.
정정당당한 승부가.
다시 집에 가는 거 봐.
2층에 맥컬 있다 조심해.
네. 이거 2층 위험했어?
아이, 똥 이거 똥보다 파라 얘기하려고 했는데.
야, EMP 뺐어, 얘들아! 케이드, EMP 뺐어, EMP 뺐어!
나이스.
아, 살린다, 메르시, 메르시 개피야.
동시
잘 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왜 이리 좋아해요?
왜 이렇게 뭐 미션 걸렸어요?
아, 오늘 너무 그런 게 있어.
엄청 좋아하시네.
오케이.
아, 오늘 근데 큐 이렇게 잘, 큐 되게 좋다 방금.
오늘 폼 많이 오르셨네, 병장님. 폼 좋은 것 같은데.
원래 잘했지. 쌈이
더 잘하신 것 같아요.
아, 이거 유튜브 각 아니겠습니까?
뭐였어요?
수고했어요. 이것도 유튜브 각 아니겠습니까? 5시간 44분.